퍼싱 원칙 그거 어디에도 없어요. 저도 이제 이 차 자료를 통해서 봤지만 뭐 이 차 대전 때 이탈리아에서 뭐 미군이 들어갔을 때 뭐 타군의 타국 어, 지휘관들의 그 지휘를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안 그랬어요. 미군들 들어가서 다 배치가 되고 왜 처음 온 지형이기 때문에 싸우면서 그 지형을 배우고 나중에 국방장관, 전쟁사령관 지휘에서 우리는 우리가 이제 작전 통제권을 가지겠다. 나중에 나온 얘기죠. 우리는 퍼싱 개념을 뭐 무슨 principle처럼 이렇게 하는데 찾아보십시오. 어디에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개념도 모르겠어요. 또 다른 이 유튜브 보시고 또 어디서 또 어? 다른 얘기 하실 수 있지만 저도 이 차 자료를 통해서 봤다라는 거고요.
네.
저도 계속 확인을 할 건데 어, 그런 개념으로 미군도 전쟁을 하고 있고 잘 모르는데 어떻게 가서 배워야죠. 그럼 우리가 잘 모르는 사람이 한국에 왔는데 지휘관을 먼저 줘요?
그렇죠. 음.
이런 개념도 저는 이제 좀 맞지 않다라고 보고 그런 차원에서 어, 전시작전 통제권을 우리가 하여튼 먼저 준비하고 초급장교 때부터 우리가 지휘한다라는 마음을 갖고 준비를 해야 할 수 있는 여건이 되어야 된다라고 그런.